작사, 작곡, 연주자, 가수, 기획자 등이 모여 한국 전통가요의 발전과 부흥을 위해 설립된 사단법인 한국전통가요진흥협회.
뭐라고 얘기를 하나요? 자, 지금으로부터 이렇게 하는 거야.
협회는 침체된 트롯의 부활과 다양한 뉴트롯의 콘텐츠 개발을 위해 문화콘텐츠위원회를 설립하고 위원장을 방송기획연출감독인 김종원 씨를 위촉했습니다.
우측장 제이공일오공칠공일오 성명 김종원 무여진흥협회 회장 김정민 명예회장 정진성. 대독. 네, 대독. 박수 많이 쳐주세요. 말이야, 이거
문화콘텐츠위원회 위원장으로 추대된 김종원 씨는 제이스토리 기획사 대표로 십오 여 년간 다양한 축제를 만들고 방송을 기획 연출한 전문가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중책을 맡게 됐다며 모든 국민과 어울리는 한층 더 젊어진 새로운 트로트 문화의 장을 만들어가겠다는 야심찬 포부입니다.
이자 사단법인 전통가요진흥협회의 문화콘텐츠 위원장으로 위촉식을 제가 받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전통가요진흥협회라는 거는 대한민국 국민 누구라면은 노래를 사랑하고 문화를 좋아하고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게 바로 이 전통가요진흥협회에서 앞장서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런 중책을 맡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대한민국 어디라면 구석구석에 시, 군, 면, 읍 모든 곳을 찾아가서 국민들이 어울리고 다문화 가정들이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문화 가족들이 어울려서 하나의 문화적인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도군별로 지회장을 저희들이 어, 선출을 해서 그 지회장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어, 전통가요진흥협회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마디로 여러분이 지켜봐 주시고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통가요진흥협회 사무국 이전과 위촉을 축하하기 위해 원로 작곡가와 가수, 회원들이 모처럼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새로 설립된 문화콘텐츠위원회의 활약에 대한 기대와 바람이 크다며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한국전통가요협회에서 많은 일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 가요계에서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크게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어, 업적을 이뤘지는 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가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앞으로 가요가 더 발전되기 위해서 모인 그런 진흥협회이기 때문에 어, 우리 김종원 위원장을 이렇게 이제 영입함으로 해서 영입함으로 해서 앞으로 더 큰 발전이 있을 거라 저는 자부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전통가요, 특히 이제 성인가요가 굉장히 침체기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래서 트로트 가수 입장에서 설 무대가 줄어들고 있다는 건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이번에 새로이 어, 위원장으로 위촉된 만큼 우리 트로트 가수들이 어, 더 많은 무대에서 더 많은 관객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많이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이 전통가요진흥의 문화콘텐츠 위원장 우리 김종원 선생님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요 우리 트로트 그리고 우리 전통가요 위해서 정말 많이 많이 애써주세요. 저희 같은 후배 가수들도요 정말 정말 열심히 해서 아, 이 전통가요 발전을 위해서 많이 많이 애쓰겠습니다. 선생님 화이팅!
한국전통가요진흥협회를 설립한 김재경 회장은 문화콘텐츠위원회 적임자를 찾았다며 적극적인 협조와 지원을 당부합니다.
아, 이번에 그 한국전통가요진흥협회가 아, 설립 허가가 되고 쭉 어, 내려온 과정에서 그동안에 그 적정한 인물이 없었는데, 아, 이번에 아, 김종원 그 위원장이 에, 임명됨으로써 아마 무궁한 발전이 시작되는 오늘이 될 거로 믿습니다. 어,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원과 부탁을 바랍니다. 어, 열심히 뛰고 있는 젊은 사람들이 그 역할을 다한다고 하면은, 아, 전통가요, 즉 트로트라고 하는데 전통가요가 무한한 발전과 또 해외 진출까지 무난히 예, 나가서 훌륭한 우리 한국의 그 콘텐츠가 된 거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전통가요진흥협회가 우리 민족의 애환을 담고 있는 전통가요 맥을 잇고 발전을 위해 힘써왔지만 아이돌 케이팝의 인기로 지금 가요계 현실은 녹록치가 않습니다. 이런 시점에 문화콘텐츠위원회 출범은 뉴 트로트의 인재 발굴과 새로운 문화콘텐츠 기획사업의 기대가 크고 국민에게 사랑받는 트로트 부활의 신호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폼티비 뉴스 정성태입니다.